바이스톰입니다. 잘 봤습니다. 국민의힘, 아니 용산의 힘 의원 여러분. 수백만의 국민들이 그 추운 날씨에 밖에서 그토록 외쳤건만 자기들끼리의 약속이 국민을 배신할 정도로 강력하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셨네요. 혹시라도 이탈표가 있을까봐 애초에 자기들끼리 모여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투표를 하는 것이 마치 배신이라도 되는 것처럼 자기들 안에서 군중심리를 일으켜 똘똘 뭉쳐 표결을 무효화시킨 것, 참 비겁하고도 비열한 일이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도 잘 봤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계엄령에서 실패했지만 탄핵은 회피했다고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은 소속 정당의 보이콧으로 부결됐지만 반대자들은 계엄령 선포에 대한 처벌을 다짐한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잠깐, 지금 저희 바이스톰이 윤석열을 대통령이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기사 원문에 그렇게 나온 것이죠. 이제 공식적으로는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 씨가 정확한 표현인데요. 아 그리고 내란 수괴 동조자들인 한브라더스, 덤앤더머의 코미디쇼도 잘 봤습니다. 지난주 내내 공포했던 국민들이 얼마나 짠했으면 그런 창의적인 신개념 쿠데타로 큰 웃음을 주시려고 한 걸까요? 공포, 호러 장르의 총칼 든 쿠데타는 이 역사 속 수도 없이 있었어도 살다 살다 이런 코미디 장르의 쿠데타는 처음 봤습니다. 비록 내란 수괴이지만 아직도 멀쩡하게 긴급 체포도 안 되고 대통령직에 앉아있는 사람을 제끼고 국군 통수권을 훔치려고 한 놀라운 행동이었는데요. 아, 저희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코미디쇼에 대해서 뉴욕타임스도 총리 혹은 여당 대표가 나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이상하죠? 참 재미있는 표현이었는데요. 기사는 한동훈 혹은 한덕수가 자기 자신을 정부 최고 수장으로 내세웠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의 헌법이 대통령이 사임하거나 탄핵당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대통령직을 대신할 수 없다고 명시하고 있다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는데요. 뉴욕타임스의 입장에서도 이번 덤앤더머의 발표는 위헌 그 자체였을 뿐 아니라 자기들끼리의 서열 정리도 전혀 안 된 무질서 상태로 보였던 것이죠. 말로는 질서와 안정을 강조하는 분들이지만 그분들의 존재 자체가 무질서인 것인데요. 하지만 뉴욕타임스는 진보 성향 매체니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우파 매체 월스트리트 저널도 준비했습니다. 이 보수 성향의 매체 월스트리트 저널은 윤 씨가 열외되었다고 표현했는데요. 그런데 월스트리트도 결국 똑같은 말을 합니다. 윤 씨가 열외되고 나서 한동훈과 한덕수가 국정 운영을 맡겠다고 했는데 윤 씨가 어떻게 그리고 언제 자리에서 내려올 것인지, 그리고 누가 대신 최고 권력자가 된 것인지 명확한 대안 제시를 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또한 기사는 이런 방식의 법적 근거가 존재하는지 그 자체가 명확하지 않다고 강조하면서 야당은 현직 대통령을 열외시키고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불법이라 주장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이런 기사들을 저 내란 수괴가 보면 야마가 돌겠죠. 아, 왜 일본어를 쓰냐고요? 뭐 그것까지 물어보시지 않으셔도 이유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저 야마가 돌아버린 수괴를 한브라더스는 감당 못할 것 같은데 부디 그게 약속 대련이었기를 바랄 뿐입니다. 독재를 위해서라면 심지어 북한에게도 선박 날리면서 국민의 생명을 담보 삼으려고 했었고 안 되니까 그냥 국민에게 직접 총을 들이대는 인간이니까 부하들한테는 더 잔인할까 봐 걱정인데요. 부디 둘이서 장난치다가 걸린 게 아니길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밤새도록 외신을 보면서 말이죠. 정말 손이 떨리고 걱정이 되던 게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블룸버그 같은 매체들이 경고한 환율과 증시 대참사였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니 정말 예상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낸 연금이 녹아내리고 기업들이 박살나고 투자자들은 곡소리가 나오게 만들어주신 그분들입니다. 그분들. 지난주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마음 굳게 먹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사과드리겠습니다. 굳게 마음 먹는 걸로는 이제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과 트레이더들이 그토록 걱정하던 대한민국 정세 불안정성의 장기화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마음도 굳게 먹고 결의도 다져야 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아직까지도 군통수권은 내란 수괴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월요일이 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공포스러운 상황입니까? 그러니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런 곳에 자기 돈을 놔두는 게 더 이상하죠. 이미 지난주에만 해도 외국인들이 칠천억 원 이상의 우리 주식을 팔고 도망간 것은 다들 아실 테고, 니케이 아시아가 전하는 세계적 투자사 골드만삭스의 의견은 어떨까요? 골드만삭스는 역사적으로 한국 주식시장의 향방은 거시적 경제 상황과 국내 정책에 달렸다고 하는데요. 골드만삭스는 한국에서는 이미 두 명의 대통령이 탄핵된 바 있었고 두 경우 모두 탄핵 표결 전에는 주식시장 변동성이 컸지만 이후 반등한 바 있다면서도 이번에는 반등 가능성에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현재 거시경제적 여건이 특히 한국에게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이라면서 한국은 글로벌 경기 순환에 민감할 뿐만 아니라 관세 불확실성, 강달러, 미국 장기금리 상승 등의 역풍에 주변 경쟁국들보다 취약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즉 이전에는 탄핵 이후에 한국 주식시장에서 다시 반등이 나왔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상황이 좋을 때의 이야기고 가계부채, 청년 실업률, 부동산 위기, 내수 침체, 수출 부진 등 윤 씨가 임기 내내 말하듯인 경제 상황과 주변 상황으로 봤을 때 이후에도 반등은 불확실하다는 것이죠. 블룸버그는 최상목 경제부총리, 아니 내란 공조 국무회의 참석자가 인터뷰에서 이번 사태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제한적이라고 말했다고 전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오늘도 저점 갱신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뭐 그렇지 않아도 부족하다는 연금, 녹아내리는 거 막는다고 그런 건 이해하지만 블룸버그와의 인터뷰할 때 보여준 이런 적극적 자세는 나중에 내란 공조 혐의로 수사받으실 때 더욱 모범적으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포브스는 우리 내란 수괴에게 지디피 킬러라는 아주 멋진 닉네임을 선사했는데요. 그리고 포브스는 기사 말미에 아주 흥미로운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만성적 안일함이 문제로 지적되어 왔다는 기사는 지난 이십 년간 다섯 명의 전임 대통령들은 모두 한국 경제를 한 단계 끌어올리겠다고 약속했었다면서 그들 모두 한국 재벌 중심의 경제 모델을 검토는 하였지만 이를 개혁하는 데 필요한 작업의 방대함을 확인한 뒤에는 다른 과제로 방향을 전환했고 매번 이렇게 반복되면서 모두들 무역 의존 경제를 이끄는 일은 한국은행에 맡긴 채 임기를 마쳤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이전 대통령들도 쉽게 해결 못한 재벌 문제와 경제적 문제에 더해 현직 내란 수괴께서는 한국 경제의 숨통을 단번에 끊으려는 시도로 내란까지 선사해 주셨는데요. 기사는 한국이 일본과 같은 잃어버린 십 년을 맞이할지는 알 수 없지만 지난주에 있었던 사건은 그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 외에도 어떤 피해가 있을까 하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라고 하신다면 이건 어떻습니까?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 보스턴에서 설립된 세계 최대의 테크놀로지 미디어 아이디지 커뮤니케이션즈가 운영하는 매체 씨아이오는 한국의 정치적 불안은 글로벌 기술 공급망의 안정성을 위협한다는 것인데요. 아, 근데 지금 우리가 글로벌까지는 걱정할 상황이 아니죠. 그렇지만 기사는 우리나라의 직접적인 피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기사는 한국이 메모리와 디스플레이 글로벌 공급망의 필수적 국가인데 이런 한국에서 갑자기 정치적 격변이 일어나 우려가 커지고 있고 분석가들은 한국 핵심 기술 수출이 잠재적으로 중단될 수 있다 경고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아직 우리가 글로벌 공급망에 피해를 입히진 않았지만 우리나라의 이미지가 완전히 박살났다는 사실입니다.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램 리서치, 케이엘에이, 에이에스엠엘 등은 모두 우리나라 기업들과 협력하고 있어서 한국에 투자하거나 한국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나 연구센터, 서비스 거점을 잡아 이미 한국에서 사업을 운영 중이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이 악화되면 운영과 공급망에 추가적 혼란이 초래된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이 글로벌 기업들은 한국이 미국 동맹국이고 전략적 파트너라서 믿고 왔는데 말 같지도 않은 내란으로 지금 너무 난감하다는 것이죠. 이 정도면 윤 씨가 참 큰일 하셨죠. 에이, 그래도 그건 너무 앞서가는 걱정 아니냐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 또 준비했습니다. 우리 노조들의 무제한 총파업 이야기 들으셨을 것인데요. 에이, 이런 나쁜 노조들 같으니라고 하실 분들 계신가요? 근데 어쩌죠? 내란 수괴가 그 자리에서 내려올 때까지 하겠다는 이 무제한 총파업은 국제사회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전 세계 제조산업 노동조합의 연합기구인 국제제조산업노조와 프랑스 노동조합 씨지티 등 글로벌 노조들이 모두 한국 노조의 총파업을 지지한다는 것입니다. 이 총파업이 다양한 산업계로 퍼져나간다면 글로벌 기술 기업들의 저런 우려가 정말 기우로 끝나겠습니까? 언제 멈출지도 모르고 얼마나 큰 규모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한마디로 국가 파업 상태라면 그들도 정말 사업 접고 도망갈 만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말입니다. 하늘이 아직까지 우리를 버리지는 않으셨는지 한국 원화 가치의 회복, 한국 증시의 반등, 공급망 안정과 한국 경제, 이 모두가 한 방에 살아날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구국의 결단인데요. 블룸버그는 한국의 정치적 여파가 성장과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기사에서 한국 큰일 났다는 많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전하면서도 아니다, 한국이 살아날 방법 있다라는 전문가의 이야기도 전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나쁜 소식만 있는 건 아니라면서 적어도 한 명의 경제 전문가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빠른 한국 경제 성장률을 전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다행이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영국 런던에 본사가 있는 거시경제 예측 및 컨설팅 기업 티에스 롬바드의 경제 전문가 로리 그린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을 대체할 선거는 야당의 권력 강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예상한다면서 이는 더 확장적인 재정정책을 촉진할 것이라 전망한다는 것입니다. 아휴, 누가 들으면 이거 아주 압수수색감에 아주 큰일 날 소리네요. 참 겁도 없는 사람입니다. 내란 수괴는 곧 사라질 것이고 바로 대선이 있을 것이기에 그렇게 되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압수수색감의 주장을 하는 사람이 또 있네요. 미국 경제매체 씨엔비씨도 많은 전문가들의 한국 큰일 났다고 하는 이야기를 전하면서 투자자 심리가 호전될 수 있다는 주장을 하는 한 전문가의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어쩌나. 방법은 또 똑같은 것인데요. 기사는 모든 사람이 한국의 정치적 드라마 전개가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 비관적인 것은 아니라면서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아시아 태평양 지역 시장 책임자 토마스 매튜스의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우선 최근 보도에 따르면 윤 대통령이 탄핵되거나 비교적 빨리 사임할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 이는 투자자들이 이번 사태와 선을 긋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는 이번 혼란이 하필이면 한국이 어려운 시점을 지나고 있을 때 발생했음을 인정하지만 현재보다 더 심각한 위기만 피할 수 있다면 긍정적 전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지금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한다면 turnaround의 계기가 될 수 있고 국민들이 다시 숨 쉴 수 있다는 것이죠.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죠. 윤 씨는 구국의 결단으로 내란을 저지를 게 아니라 다른 결단을 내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우리 내란 수괴님께서 구국의 결단으로 그 자리에서 스스로 내려와 주시면 이 나라 경제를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결단은 바로 지금 필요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결단 한번 잘 내려서 그래도 스스로 싼 똥은 스스로 치우고 나갔다라는 평가라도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니 뭐 근데 언제부터 국민 걱정하셨다고 이런 기대를 하겠습니까마는 그냥 그렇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직 아무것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제는 물론이지만 내란 수괴가 아직 국군 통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란 괴뢰단체들에 대한 직무 해제와 격리가 이루어지지 않았기에 우리는 계속 편하게 잠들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들이 스스로 내려올 일은 결코 없을 것이고 현재 국회 상황도 야당 의원들에게만 맡겨두기엔 녹록치 않습니다. 결국 이 나라가 어려울 땐 누가 나서야 하겠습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가 할 수 있는 역할로 혹은 광장에 나가서 각자의 촛불과 각자의 응원봉을 들고 대한민국의 운명은 국회도 내란범도 아닌 우리가 지킬 순간입니다. 날이 춥습니다. 또 뵙겠습니다.